래브라두들 품종 및 분양가격에 대해 오늘은 디자이너 품종인 래브라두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래브라두들의 역사. 래브라두들은 호주에서 저자극성 품종으로 개발되었습니다. 1989년 호주 왕립안내견협회의 번식을 담당했던 웰리 칼러는 스탠다드 푸들과 래브라도 리트리버를 교배하여 처음으로 래브라두들의 품종을 개량하게 됩니다. 칼러는 첫 번째 강아지를 생산하여 저자극성 및 안내견의 기질을 가진 품종으로 성공시킵니다. 래브라도 리트리버처럼 라브라두들은 빠르게 인기를 얻었으며 가장 인기 있는 두들 품종 중 하나에 속하게 됩니다. 1세대 번식으로 출발했지만 자체적인 품종으로 개량하기 위해 다세대 번식이 주를 이루고 있으며 이를 통해 동일한 표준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래브라두들의 크기. 래브라두들은 1세대 번식에 사용되는 푸들의 크기에 따라 스탠다드, 미디엄, 미니어처의 세 가지로 나뉩니다. 스탠다드 래브라두들의 키는 53에서 60cm이며 체중은 22에서 29kg의 무게가 나갑니다. 미디엄 래브라두들의 키는 43에서 50cm이며 체중은 13에서 20kg의 무게가 나갑니다. 미니어처 래브라두들의 키는 35에서 63cm이며 체중은 6에서 11kg의 무게가 나갑니다. 래브라두들의 크기는 다양하며 일부는 예상보다 작거나 클 수가 있습니다. 래브라두들의 성격. 래브라두들은 보호자 및 가족들에게 친절하며 모든 사람에 대한 수용성이 넓습니다. 가족에게 헌신하고 활기찬 동반자로서의 역할 또한 감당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성향을 가지고 있지만 활동성 또한 넘치기 때문에 보호자와 함께 놀이 및 운동을 하는 것에 즐거움을 많이 느낍니다. 느긋한 마음을 비롯해 공격적인 성향 또한 낮습니다. 이러한 성향에 적절한 교육이 추가된다면 이상적인 반려동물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래브라두들의 건강. 래브라두들은 일반적으로 건강하지만 모든 품종과 마찬가지로 특정한 질병에 취약합니다. 이 품종 또한 이러한 질병에 전부 걸리는 것이 아니지만 이 품종을 고려하고 있다면 질병 또한 인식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래브라두들의 경우 보행 및 뛰는 행동에 지장을 줄 수 있는 고관절 이형성증과 팔꿈치 이형성증의 위험이 있습니다. 이외에 안과 질환인 시력을 약화시키는 진행성 망막위축증의 위험과 갑상선 기능 저하증, 간질, 알레르기, 당뇨병, 귀감염 등의 위험이 있습니다. 래브라두들의 관리. 래브라두들은 모든 주거환경에 적응할 수 있지만 아파트나 다세대 주택에는 권장되지 않습니다. 활동량 또한 많기 때문에 하루에 1시간 이상의 운동이 필요하며 마당이 있는 단독주택을 권장합니다. 특히 1세대의 경우 많은 에너지로 인해 더 많은 운동 및 산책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조깅을 도와줄 수 있는 훌륭한 동반자로 이러한 운동을 통한 신체적인 자극과 보호자와의 유대관계 외의 환경 등과 같은 정신적인 자극 또한 필요합니다.
지적이며 활기찬 성격 때문에 오랫동안 지루하거나 혼자 있을 경우 파괴적인 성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래브라두들은 다양한 유형의 털을 가지고 있으며 평균적인 길이는 10에서 15cm입니다. 직모 및 양털과 울코트 유형의 털을 가지고 있으며 이중 직모의 경우 인기가 없는 유형이며 이외 양털 및 울코트 유형의 경우 털 빠짐 또한 적으며 강아지의 냄새 또한 적어 선호되는 유형입니다. 래브라두들의 털은 다양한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황금색, 살구색, 초코색, 검정색, 붉은색, 크림색, 은색 등의 다양한 색상이 있으며 얼룩 등과 같은 부분적인 색상의 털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털의 관리는 6에서 8주 정도가 지난 뒤 미용을 하는 것이 좋으며 털의 엉킴 및 뭉침을 방지하기 위해 일주일에 두세 번의 빗질이 필요합니다. 목욕의 경우 냄새가 나거나 필요에 따라 씻기시면 됩니다. 라브라두들은 더 긴 귀로 인해 귀감염이 쉬우므로 매일 귀지와 냄새가 나는지의 확인이 필요하며 그에 따른 관리가 필요합니다. 치아 및 구강질환을 예방하기 위해 매일 양치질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래브라두들의 분양가격은? 래브라두들의 분양가격은 해외의 경우 달러로 500에서 4,000달러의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으며 평균으로 1,500에서 2,000달러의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한화로 56에서 450만원의 가격대이며 평균 가격은 168에서 225만원의 가격대입니다. 국내의 경우 소수의 분양업체가 있으며 최소 100에서 150만원 이상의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상 방구석 훈련사였습니다.